민수기 세 번째 말씀입니다. 처음 태어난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민수기는 한 문장으로 그 내용을 요약할 수 있다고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광야 생활할 때 거룩과 무엇으로 그 광야 여정을 통과했습니까? 순종으로입니다. 그러니까 거룩은 성막을 중심으로 예배를 잘 드린다는 것이고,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민수기 일 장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인구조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인구조사를 한 목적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히 애굽에서 탈출한 난민들이 아니고 가나안 땅을 향해 그 분명한 목표를 향해 진군하는 하나님의 군대라는 의미입니다. 무리는 금방 흩어지지만 군대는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올수록 더 똘똘 뭉칩니다. 열두 지파는 특별히 행진하거나 진영을 칠 때에 회막, 네모가 아니라 원형입니다. 네모를 네모 모양으로 진영을 배치하면 회막과 가까운 사람이 있고 먼 지파가 있을 수 있겠지만 원으로 배치하면 모든 지파가 골고루 성막과 거리가 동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막을 중심으로, 회막을 중심으로 행진을 하려면 반드시 그 회막을 철거하고 운반하고 다시 세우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일을 누가 할까요? 제사장이 하지 않습니다. 레위인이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민수기 삼 장 그 전체 내용이 레위인에 대한 말씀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에 대한 말씀을 하시기 전에, 하기 전에 먼저 제사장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삼 절에 등장하는데요. 아론의 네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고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이 아침 주신 말씀입니다. 다른 불을 사용해서 향을 피우다가 나답과 아부, 아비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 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회막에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므로 그에 걸맞게 늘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로 향을 피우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바로 그 내용이 언급되는데, 오늘 본문 민수기 삼 장은 이미 나답과 아비후는 죽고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나답과 아비후 이야기를 할 필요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다시 이 사건을 언급했을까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왜 나답과 아비후는 번제단에 있는 불을 취해서 성소에서 그 향을 피우잖아요. 제단에서 가져온 불을 가지고 성소 안에 향을 피워야 되는데 왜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사용해서 향을 피웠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어느 정도 의도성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할 수 없는 일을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것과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은 것은 분명히 다르죠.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가지고 와서 어쩔 수 없이 향불을 피운 게 아니라 번제단에 이미 불꽃이 있어요. 불이 있어요. 그 불을 가져다 쓰면 되는데 왜 굳이 다른 불을 사용했을까요? 분명히 이것은 의도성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강조하지만 성경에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빼버리면 다른 성경 말씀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다 와르르 무너진다고 그랬어요. 나답과 아비후가 왜 무너졌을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자신의 인생에서 빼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하나님의 명령은 일 순위로 순종해야 되는데 불은 다 같은 불 아닌가? 꼭 굳이 번제단에 사용되는 불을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불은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바로 여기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무엇일까요? 다른 불로 하나님께 향을 피우고 있는 부분은 혹시 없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은 자신에게 있어서 다른 불이 무엇이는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다윗에게 유혹거리는 무엇이었습니까? 힘 있는 사람에게 뭔가 힘을 의존하고 싶은 마음이 유혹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보다 사람의 힘을 더 앞세우려고 했을 때 바로 그 지점이 다윗에게는 다른 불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 역시나 가슴에 천둥처럼 이 말씀이 박혔어요.
목회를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하다 보면 어, 그 스트레스에 눌릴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보다 그 문제가 제 삶의 중심이 될 때가 있어요. 이때 이 말씀이 저를 찾아왔어요. 옛날 개역 개정 말씀 전에 개역 성경의 말씀으로 제가 암송을 했는데 개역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한 말씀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눈물을 터뜨렸어요. 아, 내가 왜 힘들다고 투덜거렸지? 진짜 힘들어서 힘든 게 아니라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귀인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방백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마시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순간적으로 나답과 아비후는 한눈을 팔았던 것 같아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순식간에 하나님보다 그 어떤 것들이 더 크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사무엘하 육 장 육 절 말씀 보게 되니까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그 이야기가 사무엘하 육 장에 나오는데, 그만 언약궤를 옮겨오던 중 소들이 갑자기 뛰었어요. 수레를 끌고 가는 소가 뛰니까 수레에 실려 있었던 언약궤가 움직이지 않았겠습니까? 이때 웃사가, 수레를 끌고 온 웃사가 언약궤를 딱 잡아요. 언약궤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잡아요. 근데 언약궤를 잡는 순간 웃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절대로 만지면 안 돼요. 그리고 원래 소들이 막 이렇게 뜁니까? 말이 뛰는 거 봐서 소리 막, 소가 이렇게 막 뛰진 않잖아요. 웃사가 소가 약간 움직이자 언약궤를 만졌을 거예요. 내가 이래봬도 이 언약궤 운반하는 총책임자야. 사람들 앞에 과시하고 싶었을 거예요. 나야, 나라고. 내가 이래봬도 언약궤를 운반하는 총책임자야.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훼손할 때 하나님께서 그 즉시로 때려버리신 거예요. 레위인은 제사장을 돕는 일을 합니다. 사실 제사장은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는 일을 하지만 레위인은 제사장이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다 한 다음에 쏙 빠져요. 정작 사람들에게 조명을 받는 그 역할은 제사장이 받는 거예요. 그러나 제사장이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를 누가 합니까? 레위인이 다 하는 거예요.
성막을 옮길 때 누가 성막을 다시 철거하고 운반하고 다시 또 도착해서 세웁니까? 레위인이 합니다. 그런데 레위인은 그 많은 성막의 기구들, 기둥들, 또 성구들을 다 운반하면서도 정작 그 성구를 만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리고 성막을 다시 세운 다음에는 성막 안으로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떨어져야 돼요. 성막을 다시 세운 다음에 발, 그 즉시로 떨어져야 돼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만 제사장이 아닌 외인들이 성막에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엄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 이 아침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레위인은 제사장을 도와 회막을 옮기고 세우는 일을 하였습니다. 레위 지파는 세 개의 가문이 있었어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 게르손, 고핫, 므라리 가문이 성막을 옮길 때, 성막을 철거할 때 각각 맡은 일이 다 달라요. 어떤 가문은 기둥을 옮기고, 어떤 가문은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고, 어떤 가문은 휘장을 잘 개서 이동하고 운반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그러나 정작 성막이 세워지면 성막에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운반한 성구 역시 만질 수도 없었습니다. 레위인은 성막을 세운 뒤 성막에서 멀어져야 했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 절과 삼십팔 절을 보게 되면 제사장 외에 다른 사람이 성막에 가까이 할 경우에 하나님이 진노의 벌을 내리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레위인 입장에 한번 우리가 들어가 봅시다. 제사장이 성막 봉사를 할 수 있도록 모든 일을 다 뒷받침하는데 정작 성막이 세워지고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때 레위인은 그 곁에 없습니다. 이때 레위인의 마음에 들어올 수 있는 다른 불, 말씀을 불순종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혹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봉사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몰라줄 때가 있어요. 정말 섭섭해요. 열심히 봉사하는데 알아주지 않을 때 시험에 들어요. 그럴 때 여러분 레위인의 이야기를 묵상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화려하게 드러난 장, 장소에서 봉사하는 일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막에서 예배가 잘 드려지려면 레위인이 필요합니까? 제사장만 있으면 됩니까? 둘 다 필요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인들이 성막을 운반할 때, 성구들을 어깨에 메고 운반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레위인들을 주목했을까요? 주목하지 않았을까요? 거의 대부분 주목하지 않았을 거예요. 오늘 이 예배당에 오실 때도 여러분 많은 부분들을 보셨을 거예요. 내가 하지 못하는 일들을 대신해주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분들이 레위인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의식하고 보지 않으면 그분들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저는 가끔씩 뉴스를 보면 무슨 빵 공장에서 재난을 당하신, 재해를 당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이십사 시간 빵 공장이 운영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빵을 먹는 것인데 수많은 노동자들이 그 과정 속에 열두 시간 노동을 쉬지 않고 해야 했구나. 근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내가 내 돈을 주고 사면 그걸로 끝이에요. 택시를 운전해주는 기사를 만날 때 우리는 내 돈 주고 내가 타는데, 버스를 운전하는 기사를 보면 우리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당연히 내가 내 돈 주고 샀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신 어떤 존재들이에요? 레위인들이에요. 특별히 칠월과 팔월 동안에는 남편들 반찬 투정 않기로 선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직접 하지 않을 거라면 조금 맛이 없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패스하세요. 간이 짜다 맵다, 칠월 달과 팔월 달은 그냥 어떻게 해요? 슉 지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위인들이 우리 가정 안에도 있어요. 내가 직접 하지 않은 일들은 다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그 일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봐야 돼요. 우리 청년들 오늘 찬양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너무 잘했죠. 그냥 쉽게 됐을까요? 엄청 준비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준비해요. 여러분, 이 제일침례교회 예배당 좋아요, 안 좋아요? 충광교회 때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그냥, 그냥 쑥 금나로 뚝딱처럼 됐을까요? 이월 달부터 계속 많은 분들이 오셔서 봉사해 주신 결과예요. 레위인이 성막을 어깨에 메고 움직이는 장면이 분명히 있지만 대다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아내의 수고, 아버지의 근심 걱정의 한숨소리는 아이들에게 잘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성막에서 아름답게 봉사하는 제사장의 화려한 모습에 많은 사람들은 감동을 받곤 합니다. 저 역시나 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자리에 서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장로님들이 계시지 않는다면, 권사님들이 계시지 않는다면, 집사님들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청년들이 계시지 않는다면, 교사들이 열심히 봉사하지 않는다면 이 교회가, 이 공동체가 운영될 수 없어요. 레위인의 수고가 없다면 성막은 이동할 수도 없고 다시 세워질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든 그 표적의 사건에도 레위인이 등장하죠. 누가 그 표적 사건의 레위인이었습니까? 여섯 개 큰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담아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었던 누구였죠? 하인들. 연회장은 몰라요. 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되는지 몰라요. 그냥 맛 좋은 극상품 포도주를 마지막 잔치가 끝 무렵에 내놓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세요. 하나님은 아세요. 그리고 물돈 하인들도 알아요. 여러분, 조명이 비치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오늘 민수기 삼 장은 바로 그 레위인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수고하는 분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레위인은 단순히 제사장을 돕는 존재가 아닙니다. 레위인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레위인은 이스라엘의 모든 맏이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레위인은 단순히 제사장의 보조가 아니에요. 굳은 일만 도맡아는 존재가 아니에요. 레위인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스라엘의 모든 첫 번째 열매, 맏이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예요. 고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인들이 어깨에 성막의 짐을 지고 갈 때 무슨 생각을 해야 했습니까? 저 일은 내가 해야 될 일인데 레위인이 대신하고 있다고 생각해야 했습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내 대신 그 일을 감당하는 레위인을 바라보아야 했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바로의 공격으로 고통을 겪었죠. 그때 열 번째 재앙이 장자를 죽이는 형벌이었어요. 이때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의 장자는 다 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의 장자는 치지 않았어요. 그 사건을 계기로 모든 첫 번째 태어난 맏아들은, 첫 태생은 누구 것이에요? 하나님 것이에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누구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레위인은 나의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향해 너는, 너희들은 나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엄청난 말씀인지 아세요? 하나님이 너는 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우리 안에 찾아온 고난과 고통은 우리를 죽일 수 없어요. 하나님의 오른팔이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인은 태어난 지 일 개월이 되면 레위인으로 계수가 됩니다. 태어난 지 한 달부터서 레위인의 반열에 들어가요. 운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 아이는 레위인으로 살아가야 돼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사장을 돕는 일을 해야 돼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 일을 헌신하도록 부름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이십오 세 내지 삼십 세가 되면 그동안 자기 생업을 자기가 꾸려가다가 이십오 세 내지 삼십 세가 되면 이제 레위인으로서 성막을 봉사하는 제사장을 돕는 일을 합니다. 이십 년 정도 그 일을 해요. 근데 빛이 나지 않아요. 잘못하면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요. 근데 레위인은 그 일을 묵묵히 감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민수기 삼 장 긴 말씀을 통해서 레위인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또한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성막입니다. 오순절 이후에 예수님은 더 이상 갈릴리의 길을 걷지 않으십니다. 대신 오순절 사건 이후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 이 땅에 살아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안에도 이 예배가 진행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할까요? 제사장만 필요할까요? 레위인이 필요합니다. 안내를 서는 일, 수많은 곳곳에서 이 예배가 운영될 수 있도록 자그마한 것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그 자리에 누가 계셔요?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꼭 이 교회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셔요.
그 은사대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수고하시고 충성을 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이 한 주간 내 대신 어떤 일을 감당하는 분을 만나셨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어떻게 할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편의 자리를 지켜줘서 고맙다고 아내들이 이야기해 주시고, 아내를 향해서 남편은 아내의 자리를 지켜줘서 고맙다고 꼭 말씀을 건네주기 바랍니다. 쑥스러워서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오늘은 꼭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정 안 되면 요렇게라도 하세요. 그리고 도망치세요. 부끄러우니까. 오늘 같은 날은요, 정말로 무덥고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로 한 분 한 분이 소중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축복합시다. 당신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늘 격려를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러나지 않게 수고하는 분들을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바라보세요. 그리고 손을 꽉 잡아주세요. 그리고 격려해 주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